똥 싸면 요양원에 가서 인생을 마지막을 비차게 비참하게 아, 끝내는 이런 사람들이 또 너무 많아. 이건 좀 낫지 그래도. 아, 평생을 직장 다니면서 사업해서 처자식을 먹여 살린다고 죽도록 일을 했는데, 아, 마누라에 마누라고 하는 이 미친년이 <laughs> 미친년들이 <clears throat> 아, 자식들하고 한 편을 먹어가지고 남편을 내쫓아서 고시원에 전전긍긍에다가 그곳에서 생을 마감하는데 가족 친척도 있으면서 없이 쓸쓸하게 고독사를 당하는 사람들이 많다고 말을 해요. 또 자살도 많이 한다래요. 오이시디 중에서 대한민국이 자살, 자살률 일 위라는데 참 이 사회 문제가 너무너무 심각해요. 제가 방송하는 이 방송 자체도 너무나 안타까워서 야, 제가 이제 어, 삶의 현장에서 일어나는 이 모든 일들을 제가 이제 이 방송을 통해서 아, 세상에 아, 이제 전하는 거죠. 뭐 다른 뜻이 없어요. 정말 나의 삶을 돌아보면, 나의 삶을 돌아보면 참 이유 없는 게 없어. 핑계 없는 무덤이 없어요. 옛날에 주로 공동묘지 가난한 사람들은 <clears throat> 나라 땅 같은 거 주인 없는 땅에다가 아, 부모님이 돌아가시면 그곳에 갔다가 아, 장사를 지내 장례를 지내고 예, 이렇게 하셨어요. 예, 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아, 그래서 이제 그 어리 어 저기 제가 어렸을 때 어르신분들이 핑계 없는 무덤이 없다 이렇게 이런 말씀을 자주 하셔요. 거기서 아, 돌아가 돌아가신 분들은 다 이유가 있다고 이제 이렇게 에, 맞아요, 맞아. 나라가 망했어요. 저는 벌써부터 대한민국이 망해서 아, 폭삭 망해서 절단 나는 거를 제가 아, 환상을 통해서 봤어요. 대한민국이 <clears throat> 기초 질서가 무너졌는데.